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 피기 라는 그 게임입니다. 피기를 피해서 탈출해야 되는데 잡히면 안 됩니다. 트레이어도 있어요. 인프텍션도 있거든요. 챕터 일부터 십이까지 있거든요. 어, 버니다. 저도 로블록스 한 적이 있거든요. 탈출할 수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탈출하지 못해도 할 수 있어요. 뭐야, 나 안 가네? 야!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니, 왜, 어? 친구야! 여기 왜 여기 있어? 아, 친구야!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친구야. 친구야, 납치, 어, 어, 빠져나갔다. 아, 피기가 나타났어. 어, 어, 친구 죽었다. 네. 어, 방금 무슨 소리네? 누가 덫을 깔아놨어. 어. <laughs> 어, 방금 들었어요? 와! 곰이다! 아! 아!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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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어서 다행이야. 문 닫아야겠다. 어, 무슨 소리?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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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문 닫았는데. 어, 어, 피기 없어서 다행인데. 야! 아, 도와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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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있어서 안전하겠다. 어, 친구야, 같이 가. 나 무서워. 피기 없으면 안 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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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레이어다! 아! 저 파란색 머리! 아, 드레이어! 안 돼! 어, 뭐야? 저 파란색 머리 친구가 트레이어야? 아, 어떡해. 아, 안 돼.
어, 어, 깜짝이야. 아, 소름 돋다. 아, 도망갈 거 없는데? 이제 난 잡히지 않겠지? 어, 괜찮아, 여기. 여기 있나? 안 돼, 나 잡히지 말아줘. 살려줘. 아, 아, 이제 안전하다. 아, 이제 안전해. 어, 뭐야. 어, 더 밟을 뻔했네. 아, 더 밟을 뻔했네. 친구 어디 있는 거야? 아무도 모르겠지? 아, 여기. 아, 그 물약. 그 초록색 물약이야. 액체 괴물 같이 생겼는데. 무슨 소리가 나는데? 트레이어가 없으면 좋겠다. 어? 오케이. 아, 뭐야. 여기 아니잖아. 아, 여기 아니었대. 어, 뭐야. 음, 무슨 소린데? 쉬. 살금. 살금. 어, 친구야! 어, 트레이어, 어, 트레이어 없어서 다행이다. 어, 망치! 아, 뭐야! 아, 여기, 나무 토막 있지. 어, 오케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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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트레이어 친구 따라가야겠다. 한번 따라가야 하나? 안전하지 않으면 도망쳐야겠다. 안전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저 트레이어 친구가. 아, 지금 인가? 안전하지 않을 텐데. 어, 저 친구 빠져나간다. 이게 뭐지? 아, 여긴 아무것도 없잖아. 친구야, 다치지 말아줘. <laughs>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음, 뭐야, 방금. 아니, 이게 뭐야? 여긴 없는 줄 알았는데.
안전하지 않을 것 같은데. 안 돼! 아! 문 닫아야 해. 문 닫아야 해! 방금 무슨 덧소리가 났는데. 아, 그거 어디 있는 거야? 어, 여기 있나? 여긴 뭐지? 아, 여긴 아니잖아. 어, 저 트레이어 친구 따라가야겠다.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아하! 뜨뜨뜨, 뜨. 안 돼! <laughs> 아, 들켰다. 안 돼, 들켰어. 아, 심장아. 깜짝 놀랐잖아. 아니, 파란색 친구가, 아, 뭐야, 트레이어야. 깜짝 놀랐네. 일단은 맵을 고르고 플레이어나 에프텍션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아까 트레이어 나왔거든요. 이번에는 하우스로 골라볼까? 아니면 메일, 메일로 하자. 챕터 십이까지 있어요. 저번에 드 스토리 메모리라는 것도 있나던데. 부트? 부트로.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끄러울까봐 소리 줄였습니다. 부트는 누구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예, 직지, 지지. 어, 뭐지 방금? 여기 위에 뭐라고 써있지? 이건 또 뭐야? Kitty's Kitchen? 주방인가 본데. 피기가 깨어날지도 모를 텐데. 도망가야겠다. 피기 어디서 시작하는 거야? 직지야.
엄마네 가족만 내가 우리 가족 중에서 보험해준 사람이야. 나는 아무도 없어. 우리 어, 다만 우리 가족 빼고는 얘기도 안 하고 막 예가집행도 청구하고 아무도 안 해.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안, 안 했는데 여기만 그래서 내가 또
뭐지 방금? 으아! 저 로봇은 뭐야?
아, 또 나한테
안 돼, 여기 가봐야겠다. 안 돼, 저 로봇은 부트잖아. 부트가 왜 로봇이야? 어? 방금 본 저 쥐 뭐지?
그랬대. 그래서
감염된 건가?
그러니까 자기 한 거 없이 그냥
안전하지 않아서 따라오는 건가?
하더라고.
설마...
돌아가시고 뭐 이런 일이 또 하고 하니까 지호 아빠 오면은
으아! 으아! 안 돼! 아, 뭐야! 눈이 왜 그래? 아, 뭐야!
말 못하지.
아니, 다 어떻게 된 거야? 감염된 거야?
사십만 원, 예를 들어 사십만 원이면 사만 원이야.
아, 뭐야?
일 년에 사만 원이야.
무서워.
그러면은 십오 년이면은 그것도 이 퍼센트 어, 근데 계속 금리는 떨어지니까 그 십오 년 동안 이 퍼센트라고 했을 때 사만 원이면은 얼마야?
이건 또 뭐지? 어? 또 피기야.
십 년이면 그
여기 숨어야겠다. 어, 여기. 어, 친구야, 총 들었어? 어, 친구야! 쏴, 쏴, 쏴! 잡히기 전에.
이자야. 은행에 저축을 하면 적금을 하면 일 년짜리 적금을. 근데 이거 십 년 끝나서 생각해도
어디 있지? 숨을 데가 없으면 안 되는데.
아까
오케이, 친구. 아, 뭐야! 뭐야! 아, 깜짝이야. 아, 뭐야, 방금. 아, 지가.
어, 어, 그거는 이제
오케이. 어, 친구 잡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 한지호래. 아, 한윤정이로
어, 친구 얼굴이 왜 저래?
피씨로 하는 바람에 다 저기를 해, 지호 아빠로 했어.
아니, 왜 지가 한풍구로 따라오는 거야?
지금.
오케이.
근데 이제 두 분 사이가 좀 안 좋구나. 원래는
아, 뭐야. 왜 키 들었어?
했어요. 어, 가져갔었는데 그래서 일단 종이로 해놓은 거는 내가 사인을 받았는데 이건
아, 총, 총. 여긴 안전하지가 않을 것 같은데! 으아! 피기, 저 로봇 피기 다 보여. 저 로봇 피기.
일단 대상으로 다 돼 있어.
아차!
뭐, 뭐, 나중에 바꿔도 돼, 그거는.
맨날. 아니, 왜 펄퍼키야? 왜 보라색 키야? 총을 들어야 되는데.
어, 공충보험을 하면 숫자를 해야 되고 만약에 법정
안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뭐지? 아! 으아!
지호랑 자기가 예상국이야. 그러면 지호랑 자기 그 당시 외국에 있어. 이래도 막 골치가 아파. 그래서 딱 배우자를 정해놓으면 한윤정이한테 이름 보고 가입하면은 배상을 안 하고 지호가
여기로 가자. 어, 친구야. 어, 그래. 여기로! 아, 뭐야. 여기 썼는데? 어, 친구야. 여기, 여기야. 여기야. 따라와!
마음대로 뭘 하는 게 아니라서 그런 거지. 지호 아빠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나타날지도 모를 텐데.
형님 왔다 갔다 얘기하고 어, 이제 암보험 가입한 거 어, 이제 설명해주고 그다음 그거
어?
그거 들어보니까 저축도 해도 너 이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어, 친구야, 여기 있어. 어, 어, 무서워.
그러면은 적어도 최소 그건 있어야 되니까 그거는 준비하자고 이렇게
뭐야, 저거. 기총.
내가 요걸 줬거든 그때.
아씨.
삼만 천 원. 응.
오케이.
그러면 일억을 하게 되면은
어, 어, 그 직지.
되면은 칠천 원이구나.
직지 여기 있었어.
할인이 들어가는구나. 어. 그러면은 한 십만 원, 한 십, 삼십일만 원 되게 삼십육만 원 정도, 삼십칠만 원 정도. 예. 그러면은 아까처럼 조금 더 저축하면 이자가 조금 더 붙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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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금.
받는 거는. 일억을 일억 정도는 있어야지만 그래도 뭔가를 남아있는 가족들이 뭔가를 할 수 있는 거고 일억이 없어도 나중에 일억을 일억짜리 집이야.
어, 깜짝아. 아! 어, 피기 오면 내가 도와줄게.
집을
내, 나한테 총 있으니까.
그러면 육백 정도니까 십 년을 받으면은 그래도
좋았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니, 그나저나 탈출해야 되는데, 어, 왜 이렇게,
어, 오천, 칠천 하시는 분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친구야, 탈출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오천, 칠천, 일억 이렇게 되니까 그거에 따라서 조금 준비해놓고. 아이고 이러면 좋은데 공유가 예를 들어서 부담스러워 얘기하면 나 알바를 좀 할게. 기분 좋으라고.
일단 도망가자.
기대하고
어, 피기 또, 피기 또,
나 돈이 됐어. 이거 이거 지호를 위해서 자기 한윤정을 위해서 그러면 별로 반응이
피기 또 걸렸다. 무슨 물건, 어! 어, 여기 지금.
지호를 위해서 나중에 따로 연금
와, 잘했어! 친구야, 잘했어. 그거야?
그래도 왜냐면 기본적인
어, 그 동전 내가 가져갈게.
없는데
아, 내 친구야! <laughs> 아, 여기 걸리면 안 됐는데. 아, 어떻게 피해야 해.
내가 뭐를 뭐 이렇게 사고 그러면은 뭘 만들고 바뀌었다. 돈 안 사가지고 맨날 그 이번 달에 돈이 너무 많이
동전. 동전. 어, 이렇게.
싫어. 큰일 났다 그러면서
또 동전 하나가 필요해.
근데는 미리 이렇게 그러니까 아껴 써라 이 소리를 그런 식으로 많이 돌려서 얘기를 하더라고.
일단 아까 저기서부터 가야 해.
뭘, 뭘, 뭐 사고 이러면은
어디지?
사고 싶다 그러면 사라고.
이상하다. 어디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 너는 피해서 가야 돼. 아, 다 왔어. <laughs> 아, 저기를 어떻게 피하려고.
아니라고. 어, 그거는 진짜 아니라 그러는데 나는 일 퍼센트 이런 거는 뭐 어차피 뭐 다 하면서 사는 거고 하는 건데 임대료는 주인이 다 가져가는 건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있으니까 이 집에 대해서는 이제 이걸 사면은 이렇게 생각을 할 거야. 근데 응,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이거는 현금화하기가 쉽지 않은 거야. 그리고 계산해보잖아. 어, 덜렁 현금을 할 수 있으면 좀 더 받고 싶.